다시 안 해. 이거 할 거야.
알았어. 구독 버튼을 눌러줘.
구독 버튼을 눌러줘. 안 할 거야. 구독 버튼을.
응? 구독 버튼을 눌러줘?
아니, 아니. 자판기 줘.
알았어.
응.
구독 버튼을 눌러줘.
구독 버튼을 눌러줘.
여기 보고 카메라. 구독 버튼
구독 버튼을 눌러줘.
한 번 더.
구독 버튼을 눌러줘. 아유.
즐겁게 춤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야! 잊지 말고 미야 이거.
눈도 감지 말고 웃지도 말고 울지도 말고 움직이지 마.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래요. 멈춰요. 저것도 있어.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래요. 멈춰요.
계산기예요? 아, 계산기 아니구나. 자판기예요?
네.
음료수 뽑아 먹으려고요?
네.
돈 넣는 거예요?
그냥?
돈 안 넣어요?
네.
알겠어요.
자판기.
뭐 하고 있어요?
아, 뭐 참 동전하고 있어요.
동전 찾고 있어요?
네.
근데 그냥 찾으면 잘 안 보여서 안경 쓰고 찾으려고요?
네.
알겠어요. 그럼 안경 쓰고 찾아봐요.
네.
네, 안경 쓰고 동전 찾아봐요.
네.
네. 동전 찾아봐요.
동전
동전 어디 있지?
엄마 찾아보세요. 엄마가 찾아보야겠는데요.
엄마는 어디 있는지 몰라요. 지우가 찾아보세요.
네, 여기 있나요?
거기 있나요? 쓰레기통 안에?
아니요.
그럼 어디 있나요?
그냥 엄마 해주세요. 내가 집 만들 거야. 집 만들 거야. 누워줘. 버튼은 누워줘. 구독 버튼은 누워줘. 아, 토이.